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십칠 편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이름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늘은 영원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지음받은 또 영원한 피조물, 피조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늘은 우주 하늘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지구 하늘을 말하는 게 아니라 신들의 하늘, 거기를 말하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할 때는 하나님이 창조된 피조 안에 계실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계실 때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할 필요가 없어요. 하늘에 계셔도 계시고 안 계셔도 계시고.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하는 걸 봤어요. 하늘, 하늘이, 하늘과 하나님이 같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수는 아버지 품속에 독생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는 하늘 보좌에 들어가셔서 하늘 권세를 가지신 하늘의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인자는 본래 하나님과 동등하세요. 하나님의 본체세요. 근데 예수는 하나님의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춰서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육 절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복하고 순종하기를 죽기까지 하셨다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거든요. 인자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버지 앞에 할 수 있는 것이 딱 두 가지를 하세요. 절대 복종하고 절대 겸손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가 예수가 나의 구세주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여러분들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나도 그의 겸손 따라 겸손한 자요. 진리 앞에, 말씀 앞에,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 앞에 내가 겸손한 자요. 그리고 그 말씀 앞에, 그 명령 앞에 내가 복종하는 자입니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죽음을 맛보시기 위해서는 천사의 몸으로는 안 돼요. 천사는 죽지 않으니까요. 천사도 못한 육체를 입고 인자로서 오셔서 하나님 앞에 영원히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영원히 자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 앞에 영원히 자기를 비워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신 하나님의 형상이기도 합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동등하신 신분이라면 만약에 예수는 죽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라면 죽음을 맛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추시죠. 하나님과 같이 하늘을 창조하셨지만 아버지와 동등된 입장으로서 그 하늘나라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낮추신 인자, 인자로서 자기를 낮추셔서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는 그런 자가 되어 그 나라를 상속하시려고 하신 것이 인자의 계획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하늘을 창조하셨지만 아버지 앞에 철두철미하게 자기를 낮추신 인자. 인자는 지난 시간에 항상 늘 얘기했던 게 뭐냐. 한번 따라합니다. 인자는 참 사람이시다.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참사람, 하나님의 형체요, 하나님의 본체이신 참사람. 우리는 그 형상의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예수는 참사람이십니다. 아버지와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사람을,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사람으로서 이, 이, 이 땅에 삼십삼 년 나를 경험하시고, 다른 말로는 인생들을 경험하시고, 예수는 이 땅에 죽으러 오셨어요. 마귀가 십자가에서 예수 안 죽여도 죽으, 죽으셔야 돼요. 죽음을 맛봐야 돼요. 그리고 그 부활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도 마귀가 죽임으로 인하여 영원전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을 위해서 하늘 창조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천사들을 두어서 거기서 인자이신 예수가 올 때까지 모든 것을 준비하게 했는데 거기서 반역을 일으킨 원수마귀 사단의 그 모든 것들이 드러나는 장면이 예수를 십자가에서 죽이는 장면입니다. 자기를 낮추신 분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그 나라를 상속하십니다. 인자됨을 인하여 죽음을 맛보고 부활하심으로 그 다음에 심판하는 권세를 얻습니다. 우리가 그에게 철두철미하게 붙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의 사지백체가 여러분 몸에 붙어 있어야, 붙어 있어야 여러분인 거예요. 여러분의 사지백체가 여러분 몸에서 일 밀리미터라도 떨어져 나가는 순간에 그, 그 지체는 쓸 수 없어요. 팔이든 다리든 손가락이든 발가락이든 상관하지 아니하고 일 밀리미터라도 떨어져 나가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철두철미하게 붙어 있어야 돼요. 인자로 하늘에 들어가셔서 하늘의 임금이 되시고 하늘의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라고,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선언하시는 것이 바로 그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창조하시고 하늘에 하나님의 인자가 들어가기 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표호인 여호와의 이름을 두셔서 여호와의 사자로 하여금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 야훼의 이름을 섬기도록, 그리고 야훼의 이름으로 사역을 하도록 전권 대사를 그에게 맡깁니다. 예수께서 자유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는 유일하게 자유로 말씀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선언을 합니다. 아버지가 내 안에 계셔서 내가 아버지가 이루고 아버지가 가르쳐주고 아버지가 하라는 것을 시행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이름을 가진 전권대사인 야훼의 이름을 가진 그 천사, 현현하는 그 천사도 자유로 말하는 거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뿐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얘기하는 것뿐이에요. 주님은 본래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어. 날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의 이름, 이름으로 현현한 천사도 하나님의 일을 대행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대행 서비스가 많대요. 얼마 전에 어떤 여자가 사기당했다고 막 그래서 난리 난리를 쳤는데, 야, 진짜 이게, 이게 일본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진짜 이게 가능한가 할 정도예요. 자기 엄마 아버지도 대행, 자기 친척들도 다 대행, 손님들도 대행, 결혼을 사기 결혼을 한 거예요. 근데 신부는 그것도 모르고 했어. 아, 이거 아주 지금 가면 갈수록 더, 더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천사는요, 하나님의 일을 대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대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 A 그러면 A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대로 가서 얘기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권 대사, 이것이 누구냐면 여호와의 이름을 맡은 야훼의 이름으로 사역하는 그 모든 것들입니다. 아버지가 인자 안에 계셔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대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사는 더 무섭죠. 종은 더 무서운 이유가 뭐냐면 그대로 해야 돼요. 그대로 해야 본전이에요, 그 사람은. 종은 아주 그대로 그, 그대로 해야 본전이에요. 마치 율법을 지키면, 교통법을 지키면 정상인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현현했지만 여호와의 이름은 천사 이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표라, 하나님의 기념칭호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예수 이름이 하늘에 들어오실 때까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대행하던 그 이름입니다. 신약 시대 때 여호와의 이름으로, 야훼 이름으로 아무 일도 안 해요. 기독교의 탈을 쓰고서 기독교회라고 하면서도 가장 불쌍한 그룹이 없는 여호와의 증인들입니다. 아주 여호와의 증인들이 아주 가장 큰 불쌍한 존재 중에 하나고, 그 다음이 안식일교고.
예수 이름. 여러분들 예수 이름이 오기 전까지만 여호와의 이름이 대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나라를 예수께서 상속받으시고 그 보좌에 앉는 순간에 여호와의 이름은 사라져버리고 다만 하나님의 이름, 예수 이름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임하시는 예수 이름, 그 이름, 예수 이름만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심판하는 권세가 있고 축복할 권세가 있고 생사 여탈권이 그에게 있어서 모든 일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천사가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서 두렵고 떨리며 덜덜덜덜 떨면서 그렇게 살았던 모습을 봅니다. 율법을 받은 자들은 종입니다. 백성, 백성입니다. 두 가지예요. 종 아니면 백성. 죄의 노예였던 인생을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종으로 삼아주셨어요. 백성으로 삼아주셨어요. 여호와 이름은, 야훼 이름은 하나님의 표요, 기념 칭호요. 예수 이름은 아버지와 아들의 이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임하시는 이름, 예 성령이 임하시는 이름, 예수 이름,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요한복음 십칠 장에 말씀을 합니다. 인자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신을 낮추셔 아주 낮추고 낮추셔서 그 종의 형체로 오셔서 하나님의 형상이신데도 하나님의 본체이신데도 이 땅에 오셔서 인생들을 경험하시고 여러분과 나를 경험하십니다. 인자는 아버지 앞에서 자신을 영원히 낮추신 분이시요, 아버지, 아버지는 자신보다 크게 여기시고 그에게 철두철미하게 순종하고 철두철미하게 복종하고 철두철미하게 그 앞에 겸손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인자 되심으로 자기를 낮추셨기에 이제는 죽음의 마, 죽음을 맛을 봅니다. 죽음의 맛이 어떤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죽음의 맛을 본답니다. 저 어렸을 적에 여기 양평 가면 탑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진짜 어르신이 돌아가실 적에 막 이렇게 전 아버지로 통해서 들었습니다만 막 안 간다고 문 닫으라고 바깥에서 누가 나 데리러 왔다고 안 간다고 안 간다고 소리 소리치 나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마 막 소리칩니다. 옆에서 보면 사람들은 그래요. 뭐가 있어요? 아니 그래요. 아니 왜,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그러지만 저것들이 날 때려, 나 때려. 근데 염할 때 옷을 벗겨보면요, 이렇게 매맞은 것처럼 시퍼렇게 이렇게 멍이 들었어요, 온몸에.
그걸, 그걸 봤어요. 그러니까 죽기 전에 영안이 열려서, 영안이 열려서 죽음의 사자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의 맛이 어떤 건지 난 모르겠어요. 근데 성도들의 죽음의 맛은 이걸이라고 생각합니다. 꿀보다 더 달 것이다. 왜냐하면 낙원이 기다리니까. 한번 따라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준비하신
우리 예수님이 준비하신 낙원이 기다리고 있다.
낙원이 기다리고 있다. 네, 예, 예. 꿀, 이 세상에 가장 단 것이 꿀일지데 그거보다 더 달, 내 영혼이 더 sweet하고 더 달다고 전 믿고 있습니다. 인자 되신 예수께서 얻으신 것이 뭐냐면 두 번째로 심판하는 권세입니다. 이제는 마귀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 심판은 예수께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심으로 마귀는 심판돼서 이제 지옥만 가면 돼요. 근데 남아있는 인생들이 있어요. 여러분 줄 잘못 서. 한번 따라 하십시다. 줄 잘못 서면 망한다.
줄 잘못 서면
세상도 그러죠? 줄 잘못 서면, 그죠? 예수에게 줄을 서야 될지 마귀에게 줄을 설지 요거 줄 잘못 서면 망하는 거예요. 세상도 그 줄 잘못 서가지고 저기 야, 저 중국 무섭대. 자산이 일조가 넘는 사람을 한순간에 죽여버렸어. 한순간에 없어져 버렸어. 그 기업이 한순간에 없어져 버렸어. 줄 잘못 서가지고. 세상도 그래요. 근데 우리 영혼도요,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줄 잘못 서면 영혼이 형벌입니다. 왜냐하면 심판하는 곳에 예수에게 주셨거든. 예수께서 마귀의 길은 멸망한다 라고 선언하셨는데 결정코 인생이 거기에 거하는 순간에 망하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은 뭐냐면 그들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줄을 바꿔주는 거예요. 생명의 줄로 바꿔주는 거예요. 개미는 앞에 간 개미 똥구멍만 바라보고 갑니다. 비 오기 전, 홍수 나기 전 보면, 여름에 보면 개미가 줄 서서 가는 거 보면 한심이요. 어떤 때는 이렇게 바꿔놓으면 또 글로 가. <laughs> 이렇게 줄 잘못 서서 그런 거죠. 예수께서 하늘에 들어가실 때에 아버지와 동등한 존, 그 영적인 권위와 영적인 그 모든 것을 가지시고 영적인 거룩함을 가지시고 하늘나라 상속받으십니다. 예수는 자신을 낮추시고 인자로 하늘에 들어가시려는 것이 인자의 뜻일진데, 아버지의 뜻일진데 그대로 순종합니다. 인자가 하늘에 들어가실 때는 반드시 죽음을 맛보고 부활로 말미암아 들어가게 된 것이 아버지 뜻이요, 그리고 그 계명을 아버지로부터 받았다라고 성경은 선언을 합니다.
죽음의 맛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께서는 그 죽음을 맛보시려 하셨다 그랬어요. 인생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그 죽음, 그 죽음을 맛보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야 인류의 죄와 인류의 저주와 인류의 사망을 담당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후사로 하나님과 동등되게 인자로 이제는 하늘 인자로서 하늘에 들어가셔서 이제 하늘의 임금이 되시고 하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하늘은 그 우라노스라고는 하늘은 영계입니다. 창조된 영계입니다. 영원토록 영원히 영원한 존재, 존재가 되어지는 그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입니다. 그 보좌에 이 땅에서 믿음 생활 승리하고 영적 생활 승리하고 영적 전쟁을 승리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보좌에 앉을 수 있는 권리, 권리를 주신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우린 그래도 이 땅에서 전심전력으로 믿음 생활 성공하려고 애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것입니다. 보상하시는 하나님. 한번 따라하십시다. 보상하시는 하나님. 영원한 것으로 보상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 물론 이 땅에서 있을 동안에 잘 되기를 원하죠. 저도 그래요. 이 땅에서 아주 힘들고 어려운 거 그거보다도, 그렇지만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이 있는데 뭐냐면 영원히 하나님께서 보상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세요. 오늘 본문 말씀에 공의가 있다고 그랬어요. 하늘의 보좌와 의가 공평과 기초라. 공의가 기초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의 보좌는, 하나님의 보좌는 심판할 수밖에 없는 공의가 기, 기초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는 심판하는 것입니다. 보좌가 이렇게 박달나무로 되거나 뭐, 뭐 크리스탈로 된 그런 것이 아니라 심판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을 창조하시고 그 보좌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고 아들을 후사로 삼으시고 그 아들이 그 보좌에 앉기까지 여호와의 이름, 야훼의 이름을 두셔서 천사들이 그 이름을 섬기게 하고 또 그 이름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진행시키기 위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명령하기도 하고 선포하기도 하고, 그랬다가 예수께서 이제는 그 나라를 상속하셨기에 여호와의 이름, 야훼의 이름은 이제는 다시 사용치 아니하시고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인 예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이름으로 영생케 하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아들은 아버지와 동등된 그것을 절대로 원치 않습니다. 자기를 낮추셔서 인자가 되기까지 철두철미하게 복종과 순종과 겸손하셨던 분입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아버지로부터 계명을 받았기에 그 계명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신 것이 그 인자의 그 모든 목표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 앞에 이를 때까지 할 수 있는 것은 예수의 그 겸손일 것입니다. 말씀 앞에 겸손, 사람 앞에 우리 많은 성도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뭐, 예, 예, 아이 못해요. 이게 겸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이건 겸, 겸손이 아니라 교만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 앞에 겸손은
겸손은
내게 맡겨주신 일을
내게 맡겨주신 일을 성공하는 것이다.
성공하는 것이다. 명심하셔야 돼요. 못해요. 그거 시키면 교회 안 나올래요 라고 염장 지르는 것이 아니라, 목사 염장 지르는 것이 겸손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겸손은 내게 맡겨주신 사명, 내게 맡겨주신 직분, 내게 원하, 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그 일을 이루어내는 것이 겸손이에요. 무엇을 등에다 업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등에다 업어야 될 것이 있어요. 겸손한 자는 반드시 등에다 업어야 될 게 뭐냐면 예수의 권능과 권세를 업지 않으면 절대로 못합니다. 그건 교만해질 수밖에 없어요. 난도 한번 더, 더 따랐습니다. 나는 할 수 없으나 내게 능력 주시면 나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겸손한 자가 등에다 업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로 뭐냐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셨으니까 철두철미하게 그 공로 의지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나 연약한 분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연약하고 이것도 모자르고 이것도 부족합니다. 하나님 내게 이루어 주세요. 내게 이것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겸손 그러면 뭘 생각하냐면 그렇게 이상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에 제가 어떤 목사님 한 분 만났는데 그 목사님이 그 목사님 부흥회 집회 때 학생인데 소아마비가 돼서 이 쌍지팡이 아니면 못 걷는 그런 분이세요. 기도하는데 확신이 들더래요. 믿음이 들더래요. 오늘 예수님이 자네 걸으라 하시는데 그 말을 듣고 그 말을 듣고 이 청년이 진짜예요? 예수님이 걸으라 하시는데? 그런 믿음을 줬대. 계속 집회 끝날 쯤에 걸어가 버리더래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절대 복종. 한번 따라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절대 복종하자.
하나님 말씀 앞에
뭐냐면 나의 환경과 내 상황에서는 쌍지팽이 아니면 못 걸어요. 근데 주의 명령 앞에 현실과 상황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 절대 복종하는 거예요. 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말씀 앞에 절대 복종하기를 원합니다. 말씀 앞에 절대 복종하려면요, 말씀 없으면 안 돼요. 말씀이 그리고 내 안에 계명이 되어서 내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안 돼요.
겸손한 것은 여러분들 내게 맡긴 사명을 이뤄내는 것이라면, 그리고 내가 반드시 등짐처럼 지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예수께서 명령한 명령이요, 예수께서 주신 그 은혜와 은총과 능력, 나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그 믿음과 기도, 믿음의 기도가 이뤄낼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직 예수 이름, 그 이름 불렀다면, 그 이름 붙들고 있다면, 그 이름이 자기 영혼의 능력이라면, 자기 영혼의 이적이라면, 예수의 겸손처럼 예수에게 맡기신 그 모든 일을 죽기까지 복종해서 이루내셨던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이루어내는 우리 성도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영혼에 하나님의 의가 있어서 예수 이름이 있사오니 겸손하게 내게 맡기신 일 이룰 수 있는 능력 주시고, 나 부족한 거 아시잖아요. 연약한 거 아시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고 이적 주시고 표적 주시고 물질 주시고 거룩함 주시고 신령함 주시고 건강 주시고 모든 거 주셔서 이 일을 이룰 수 있도록 내게 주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명령이 되어 내 영혼의 능력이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